데뷔 전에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광고를 찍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정작 본인은 앞뒤가 다른 행동을 일삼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이 부분 인정하십니까?
앞뒤 똑같은
한국어로.
예? 앞뒤 똑같은 앞뒤 똑같은 번호 또 앞뒤 똑같은 번호.
저는
CF 근데 일상생활 다른데 어떤
내가 해줄게 통역. 숨쉬어요.
아이요. 아이요.
대리운전 광고하시면서 카카오택시 타셨습니까? 안 타셨습니까?
안 탔어요. 안 탔어요. 안 탔어요. 한 번도요.
매번 탑니다.
웅성웅성.
아, 지금 네. 자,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네, 황제성 씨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
저는 그만 받겠습니다. 네, 덤비세요.
평소 패션과 옷에 관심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 맞습니까?
맞아. 나는 관심이 많다 패션에.
그럼 혹시 바지에도 똥 싼 적이 있으십니까?
오늘 작은 고추부터 무례하다 질문이
사실대로 말씀해 주십시오. 사실대로.
배변을 하지 않는다 속옷에.
똥 쌌어요, 안 쌌어요? 거짓말하지 마십시오.
네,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.
안 쌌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게 청문회 아니야 이거?
그게 질문이에요? 똥 싼 걸 강요하지 마세요.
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습니까? 네.
네, 이진호 씨, 가요계 대선배 강타 씨와 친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H.O.T를 공개 저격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?
네. 자, 공개 저격을 했는데요.
언제 공개 저격했습니까?
네.
사실 그들은
날 짓밟았어야지.
그들은 날 짓밟았어.
그들은 네, 날 짓밟았어로. 자, 우리 이진호 씨의 답 잘 들었습니다. 예, 그들은 네, 날 짓밟았어로.